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거나 워크숍을 만들거나 어, 되게 다양한 것, 것들을 한 이 근 십 년, 십오 년간 해왔는데 이게 초반에는 서점이 왜 저런 걸 해?
음, 음, 음,
막 이랬는데 나중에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다 도서관, 센터, 재단들이 다 가져와서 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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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서점이 특색이 없어지는 이유는 서점이 뭘 하면 공공기관에서 그걸 따라 가져가요.
맞아. 음, 음, 음. 맞아. 그런 거 진짜 많아.
그 콘텐츠들을 다 가져가 버리고 그러면 서점은 또 다른 기획을 해야 되고 다른 기획을 해야 되고 또 가져가고.
맞아. 음. 또 가져가고.
지금 다시 돌이켜보세요. 다시 서점이 사 년 동안 했던 프로그램들 중에서 똑같은 거 한 게 몇 개나 있는지.
음, 음.
계속 다른 거 하려고 한 거예요.
맞아. 새로운 걸 시도.
대부분.
영속성이 없지.
그러니까 그건 어떻게 보면 제살 깎아먹기인 것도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 다른 실험을 해본 긍정적인 영향도 있는 거죠.
음, 음.